안녕하세요. 유엔제이 농장입니다. 오늘은 농장에서 장작불을 떼서 맛있는 옛날 통닭을 튀겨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화목난로인데요. 여기다가 장작을 먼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장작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. 가지치기 한 나무, 마른 나무를 이용해서 네, 나무를 준비하였습니다. 한 가지를 먼저 넣고요. 그 다음에 좀, 좀 큰 나무를 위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나무를 계속 넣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가 많이 들어갔습니다. 여기 넣고요. 위쪽에는 조금 이렇게 나무 좀 큰 나무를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토치로 불을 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매워요, 연기가. 우, 우, 우. 장작 타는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. 저는 이 소리가 좋아요. 네, 닭은 어제 세계로마트에서 두 마리를 샀습니다. 한 마리당 오천 원씩 주고 일 킬로그램짜리 닭을 두 마리 샀는데요. 닭을 먼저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네, 간을 맞추기 위해서요, 허브 솔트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, 제가 집에서 다시 한번 세척을 했거든요. 다 씻고 그 다음에 이제 칼집도 넣어줬습니다. 안 익을까봐. 네, 솔트를 이렇게 뿌리고요. 한 마리 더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후추, 후추도 같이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뿌렸습니다. 어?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튀김가루도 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튀김가루는 많이는 안 뿌릴 거고요. 좀, 좀 있는 듯 만 듯하게, 네, 가루가 보이진 않을 정도로 이렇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너무 많이 뿌리면 또 튀김옷이 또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다 뿌렸습니다. 이제, 네, 이제 좀 마사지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골고루 지금, 예, 튀김가루가 잘 묻혀진 것 같습니다. 이제, 어, 기름을, 어, 데워서 튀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이거는 마트에서 삼천팔백 원 주고 산, 예, 콩기름입니다. 국내에서 직접 만든 백 퍼센트 콩기름입니다. 예, 기름을 최대한 많이 한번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기름 좀 남겨 놓고요. 이제 닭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마리 한번 넣어 볼게요. 이게 열이 됐나 모르겠네. 네, 아직 안 됐습니다. 네, 끓지가 않습니다, 지금. 아, 지금 근데 그릇이 이게 닭 크기에 비해서 좀 작은 것 같아요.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끓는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.
네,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야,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데요. 일단 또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예. 이야, 화력이 아주 좋습니다. 잘 익었습니다. 어우, 잘 자릅니다, 이거. 음, 아, 치킨 장사해도 되겠는데요. 아주 맛있습니다. 고소하고요, 바삭바삭하고 두 번, 두 번 튀겼거든요. 음, 좋아요. 아, 맥주도 아주 맛있습니다. 잘 익었습니다. 안에는 덜 익었을까봐 걱정했었는데요. 잘 익었네요. 음. 일 킬로그램짜리 두 마리를 튀겼거든요. 한 마리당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. 그래서 우리 두 마리를 만 원 주고 샀는데요. 양이 생각보다 아주 많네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마리만 먹고 남은 한 마리는 옆집 사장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농장에서 맛있는 옛날 통닭을 맛있게 튀겨 먹었습니다. 맛이 정말 좋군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